이날은 따뜻한 봄날을 맞아 벚꽃길을 따라 진해로 향해 보았다. 바닷길을 따라 도착한 작은 해안 마을은 진동이라고 한다. 식당은 잔잔한 물결이 치는 바닷가에 있다. 바다를 등지고 뒤를 돌아보면 벚꽃과 시골 운동장을 넘어 가게가 보인다. 여러 식당이 있지만 오늘 우리 가족의 목적지는 동진돌 장어구이다. 센스가 넘치는 사장님이 반갑게 맞아주신다. 메뉴는 이렇다. 장어 일 킬로그램에 사만 원이고 이 킬로그램 정도 하면 사 인 가족 배부르게 먹는다. 기본찬이 나왔다. 절임류들로 장어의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는 것들이다. 일단 소스부터 제조해본다. 방아잎 넣고 한국인이라면 마늘 약간 이렇게 넣어주는 거다. 고추도 넣는데 사실 나는 매워서 안 넣는다. 그리고 양념장을 이렇게 맛깔나게 돌려주면 구부능선에 오른 것이다. 부산은 아니지만 섞어본다. 잘 섞어야 더 맛있으니까 열과성을 다한다. 불이 이쁘게 붙은 숯불을 테이블에 넣어주시고 그 위에 그릴을 올려주신다. 장어가 나왔다. 돌에 살아서 돌장어라고 한다. 그래서 그런지 개체의 사이즈는 작은 편이다. 잘 달궈진 숯불 위에 장어를 올려본다. 장어는 껍데기가 있는 부분부터 아래로 향하게 구워야 말림 현상을 방지할 수 있다. 장어 굽기 장인의 솜씨를 한번 보도록 하자. 사이즈가 약간 큰 장어는 가운데 부분을 잘라주어야 더 골고루 잘 굽힌다. 일단 다 자르고 보는데
이건 안 잘라도 됩니다. 그럼 큰 고기만 자르 잘랐지.
큰 거는 그냥 자르자 그래.
예, 작은 거 잘라도 그렇지.
그래야.
장어가 다 구워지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약간 더 익혀준다. 잘라진 장어의 틈바구니 속에 자기 몫은 알아서 챙겨 먹어야 한다. 일단은 다른 거 더할 거 없이 양념장에 먼저 찍어본다. 장어를 먹은 개가 짖는다. 그리고 한국인이라면 쌈 한번 싸무야 된다. 깻잎 위에 장어를 두 점 정도 올리고 양념을 더한다. 그리고 느끼함을 덜어줄 산마늘. 뜨끈뜨끈한 밥도 같이 먹으면 좋다. 이 가게의 단점은 끊임없이 먹게 된다는 것이다. 장어가 맛있기도 하고 가격적으로도 상당히 가성비가 좋기 때문이다. 일단 장어 더 올려주이소. 한 번 더 말씀드린다. 장어는 껍데기가 아래로 향하게 먼저 굽는 거다. 대충 지글지글 잘 익어가고 있다. 바다장어는 민물장어보다 기름기가 적은 편이다. 그래서 이렇게 꽤나 많은 양을 먹고도 물리지 않고 소주 한 잔 곁들이기 정말 좋은 음식이다. 소주 한 잔하고 장어국까지 주문해서 먹으면 바로 해장돼버리는 거다. 산초가루까지 넣어서 먹어주면 시원한 국물 맛이 끝장난다. 잘 섞어 먹자. 그리고 한국인이라면 참을 수 없는 식사 후 믹스커피까지. 완벽한 한 끼를 할 수 있는 식당이 여기란 거다. 맛있게 식사하시고 걸을 만한 곳도 있어 소개해드린다. 해양 드라마 세트장이라고 꽤나 많은 드라마와 영화가 촬영된 곳이다. 바닷가에 있는 예스러운 공간에서 걸으며 바다의 정취를 느낄 수 있다. 오늘은 장어도 먹고 해양 드라마 세트장에서 산책도 하고 아주 호강했다. 다음에 또 올게. 좀만 기다리라.